내가 진짜 다이어트를 빨리 더 효과적으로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나한테 잘 맞는 식단을 찾고 싶다거나, 근육 만들기처럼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걸 알고 싶으면 가장 좋은 건 내 몸을 봐야 돼요. 내가 뜻대로 살이 안 빠지는 진짜 이유는 이 몸을 파헤쳐 봐야 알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가능해요? 불가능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 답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 빠지는 체질, 살이 안 찌는 체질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결국에는 그런 체질이라는 게 과학적인 용어로 바꾸면 다 대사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 대사는 못 바꾼다는 인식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사람들이 대사를 못 바꿨던 이유는 어디가 문제인지 몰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어디가 문제인지만 명확히 알면, 그리고 그 부분만 딱 한 꼭지만 바-, 틀어서 바꿔주면 여러분들도 살 잘 빠지는 체질, 안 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만 명 이상의 다이어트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고요. 운동 강사들 대상으로 다이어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 식단 브랜드 팀키토와 무설탕 한식 브랜드 제로밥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가 어렵다고요? 제가 평생 날씬한 몸으로 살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키토 김민겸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설문조사를 하나 올린 게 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뭐가 제일 힘든지. 근데 뭐 어떤 분은 그냥 체중 감량하는 것 자체가 힘들다는 분도 있었고, 어떤 분은 다이어트를 유지하는 게 힘들다는 분도 있었는데, 뭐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전부 다 명쾌하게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지금 내 몸 상태에서 살을 제일 빨리 빼려면은 뭘 먼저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한테 제일 잘 맞는 식단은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다이어트를 오래 유지해서 장기간 살을 계속 빼고 싶다면 뭘 해야 하는지, 남들보다 식욕이 높다면 이걸 어떻게 줄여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다 답을 찾을 수 있는 영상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항상 하는 말이 다이어트를 할 때는 저탄수 식단과 간헐적 단식을 해야 된다, 이 얘기 정말 많이 했었죠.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우리가 살을 빼려면 체지방을 합성하는 인슐린을 낮춰서 체지방이 분해되는 상태를 오래 유지할수록 무조건 유리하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설명을 해볼게요. 살이 빠진다는 거는 지방을 분해한 다음 분해된 지방을 에너지로 태워서 없애야 되는 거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했었죠. 분해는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말 그대로 인슐린만 떨어뜨리면 돼. 이게 분해를 먼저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체지방은 덩어리가 커요. 얘가 엄청 이렇게 큽니다. 근데 우리가 지방을 실제로 태우는 곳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세포. 그리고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에서 태우는 건데, 이 세포가 지방보다 작기 때문이에요. 세포가 대충 이렇게 생겼죠. 얘가 핵이고 얘가 미토콘드리아입니다. 그래서 살이 빠지려면 이 지방이 이 세포보다 작아져서, 작아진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서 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분해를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죠. 얘는 되게 쉽습니다.
인슐린 떨어뜨리기. 얘는 어떻게 하느냐? 저탄수. 저탄수를 왜 해요? 우리가 먹는 모든 탄단지는 다 인슐린을 자극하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이 자극하는 게 탄수화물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줄이면 인슐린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간헐적 단식. 이거 왜 하느냐? 아까 얘기했듯이 탄단지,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에는 탄단지가 있는데 걔네 셋 다 인슐린을 자극해요. 그래서 지방이 아무리 제일 덜 자극한다고 해도 지방조차 안 먹을 때가 인슐린이 제일 떨어지고 체지방 분해가 제일 많이 일어나기 때문인 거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방을 잘게 다 쪼개놨어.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가 뭐죠? 이 쪼개진 지방을 세포 안에다 집어넣는 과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는 조금 확대해보면 핵이 있고 여기 미토콘드리아가 있겠죠. 이 지방이 이 안에 들어가서 타야 돼요. 미토콘드리아 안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저탄수를 하고 막 간헐적 단식 해가지고 지방 분해되는 거 다 잘 되고 있어. 근데 살이 안 빠져. 그럼 왜 살이 안 빠질까? 이 과정이 안 되는 거예요. 쪼개진 지방이 에너지로 타서 없어지지 못하니까 쪼개진 지방이 다시 세포 밖으로 나오고, 그러면은 다시 우리 혈액 안에 이 쪼개진 지방들이 늘어나고, 그럼 우리 몸은 다시 이 쪼개진 지방들을 체지방으로 합성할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 연소 과정이 안 되면 살이 안 빠진다. 그래서 우리 채널 보면서 저탄수, 간헐적 단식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은 지금부터 잘 집중을 해야 돼요. 체지방이 쪼개지면, 잘게 분해되면 지방산이 됩니다. 지방산도 되게 길어요. 크고 길어요. 얘네를 하나하나 다 쪼개가지고 더 작게 만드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 더 적게 만들어진 과정을 가지고 아세틸코에이라는 물질로 바꿉니다. 그리고 이 아세틸코에이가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에너지로 타서 없어지는 에이티피가 돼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아까 요거는 잘 된다는 전제를 했던 거죠. 지방이 잘 분해된다는. 그럼 살이 안 빠진다. 그럼 여기부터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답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식이나 저탄수 열심히 하는데도 살이 안 빠지는 사람의 문제를 두 단계로 나눠서 볼 수 있어요. 지방산에서 아세틸코에이로 바뀌는 과정 하나, 그리고 아세틸코에이에서 에너지 대사로 바뀌는 과정 하나. 이 과정을 지방산 대사라고 하고요. 이 과정을 그냥 러프하게 얘기해서 에너지 대사라고 해요. 왜냐? 이 아세틸코에이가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직전에 모든 경로를 거치는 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실 제가 여기서 지방 분해와 지방 연소 이 두 가지 중심으로 얘기를 했지만, 정확히 나누면 살이 빠지는 게 잘 되려면 지방 분해, 지방산 대사, 에너지 대사 이 세 단계가 다 잘 돼야 됩니다. 내 몸에서 지금 지방산 대사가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에너지 대사가 잘 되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다 알면 되겠죠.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알 수 있어요. 그건 제가 뒤에서 영상 말미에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근데 우리가 이 과정만 생각을 해야 될까? 살이 빠지는 과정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지만 우리 다이어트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나랑 내 친구랑 똑같이 먹었는데 얘는 잘 빠지고 나는 안 빠져. 그러면은 뭔가 우리 몸속에서 뭔가 다른 게 있다는 거잖아요. 자, 그거를 다양한 각도로 한번 보면은 우리가 만약 음식을 먹었어. 그러면은 그 음식 안에도 지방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삼겹살을 먹었다. 그럼 삼겹살 비계가 똑같이 큰 덩어리니까 얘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잘게 쪼개지는 과정을 거치겠죠. 그리고 그 잘게 쪼개진 그 지방도 에너지로 쓸 거잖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 경로를 따라서 가요. 지방산이 되고 지방산 대사를 거쳐서 acetyl-CoA가 되고 얘가 또 에이티피가 되는 에너지 대사 과정을 거칩니다. 근데 지방만 그럴까? 탄수화물도 그래요. 자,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으면은 무조건 당이 돼요. 탄수화물이란 음식 자체의 정의가 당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물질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잘게 쪼개면 다 당이 됩니다. 근데 그러면은 누구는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살이 잘 찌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해도 딱히 살이 잘 안 빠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거를 혈당으로 평가를 해요. 내가 탄수화물 먹었는데 어? 난 혈당이 많이 오르네? 어? 그럼 난 탄수화물 대사가 잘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 하겠죠. 근데 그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얘기했죠. 모든 에너지는 이 acetyl-CoA라는 걸 거쳐서 간다고. 탄수화물을 먹었어. 그러면은 당이 되겠죠. 그럼 이 당이 세포 내에 진입을 해야 돼요. 왜냐? 에너지를 태우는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안에 있기 때문에 이 당도 세포 안에 들어가야 에너지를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얘가 acetyl-CoA가 다시 되고 그 다음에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로 태워지면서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이 체지방으로 안 가고 에너지로 사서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혈당이 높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러면은 어디가 문제냐면 이 당이 세포 내로 진입하는 이 과정이 문제인 거예요. 만약에 내가 탄수화물을 먹었는데 혈당이 많이 안 오르는 사람이다. 그러면 당이 세포 안으로 되게 잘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혈당이 높아 그러면은 못 들어간다는 거고, 이걸 두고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고 말하죠. 사람들이 말하는 인슐린 저항성도 결국에는 이 과정밖에 못 보는 거예요. 탄수화물이 나랑 잘 맞는 음식인지 아닌지를 진짜 제대로 평가를 하려면 여길 넘어서 이 세포 안에 진입한 이 당, 얘네가 acetyl-CoA와 에이티피 이 과정도 잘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또 마찬가지로 acetyl-CoA가 에이티피로 바뀌는 이 과정도 잘 돼야 돼요. 여기가 에너지 대사였고 여기는 탄수화물 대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만약에 탄수화물을 먹어도 혈당이 잘 안 올라. 근데 살은 잘 안 빠져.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은 아마 높은 확률로 이 과정들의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럼 그래서 그 사람들은 혈당이 높게 올라가지 않아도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나한테 맞는 식단이 아닌 거예요. 자, 그러면은 나한테 맞는 식단을 판단하기 위해서 내가 메인으로 봐야 될 게 혈당만 있는 걸까? 이거 하나만 보면은 나한테 잘 맞는 식단 고를 수 있을까? 혹은 이거 하나만 보면은 내가 지금 살이 많이 찌겠다는 거를 확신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왜냐? 뒷단에 두 가지 과정까지 잘 돼야만 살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탄수화물을 먹고 나서 이 당이 세포 안에 들어가고 이 세포 안에 들어가서 acetyl-CoA로 바뀌는 이 과정이 잘 안 되면 우리가 소변이나 이런 거 검사를 했을 때 특정 물질이 높게 나와요. 그게 여러분들이 잘 아는 젖산입니다. 젖산 얘기 들어봤죠? 우리 운동하고 나면은 근육에 끼는 노폐물 같은 거. 근데 그게 운동을 했을 때만 발생하는 물질이 아니라 탄수화물을 제대로 에너지로 쓰지 못하는 과정에서도 높아지고, 이따 뒤에 설명하겠지만 피루브산이라는 물질도 같이 높아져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내가 높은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탄수화물 대사가 잘 되는지 에너지 대사가 잘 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을 또 뒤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단백질을 섭취를 해요. 얘는 펩타이드라는 물질로 분해가 돼요. 그리고 얘가 소화 과정에서 한 번 더 분해가 되면 우리가 잘 아는 아미노산이 됩니다. 그럼 분해된 아미노산을 우리가 어떻게 쓸까? 보통은 세 가지 경로로 가요. 하나는 우리 몸을 구성하는 재료로 쓰여요. 근육을 생성할 때 쓰는 재료로 쓰이고, 뭐 아니면 피부세포, 아니면 장기에 있는 세포들, 이런 데에 재료로 다 쓰이고, 만약에 내가 굉장히 단식을 오래 하거나 기아 상태이거나 이럴 때는 단백질도 에너지로 써요. 아까 말했던 에너지 대사 과정에 단백질도 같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완전히 좀 공복을 오래 유지했을 때는 당으로도 만듭니다. 우리 몸이 되게 신기한 게 지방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글리세롤이라는 물질이 나오는데 걔랑 아미노산이랑 합쳐가지고 당을 만들기도 해요. 당신생의 재료로 쓰입니다. 아무튼 만약에 내가 운동을 하는데 근육이 잘 안 붙어. 그럼 보통 사람들은 남성 호르몬이 낮아서 그런 거야 라든지, 아니면 영양이 부족해서 그런 거야 라든지. 근데 그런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운동 끝나고 단백질 챙겨 먹고 뭐 닭가슴살 위주 식사하고 하는데도 근육이 안 붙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은 문제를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이 과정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이 아미노산이 제가 재료라고 쓴 근육의 재료로서 잘 사용이 되고 있는가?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얘를 개선하면 근육이 더 잘 붙는 체질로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처럼 내가 진짜 다이어트를 빨리 더 효과적으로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나한테 잘 맞는 식단을 찾고 싶다거나, 근육 만들기처럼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걸 알고 싶으면 가장 좋은 건 내 몸을 봐야 돼요. 우리가 그냥 뭐 살 뺄 때 굶으면 돼, 운동하면 돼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 굶는 동안 우리 몸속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경로로 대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대사가 너무 많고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뜻대로 살이 안 빠지는 진짜 이유는 이 몸을 파헤쳐 봐야 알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가능해요? 불가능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여러분들 소변에 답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까 되게 간소화해서 탄수화물이 당이 되고 당이 아세틸코에이가 되고 얘가 에이티피로 사라져서 없어지는 거라고 설명을 했지만 사실 이 과정 안에는 여기는 뭐 피루브산이라는 게 있고요. 아세틸코에이가 에이티피가 되는 이 중간에는 뭐 푸마르산이라는 물질이 있고 숙신산이라는 물질이 있고 <laughs> 엄청 많은 물질을 거쳐서 얘가 에이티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과정에서 지금 제가 단순하게 표기한 이 피루브산, 푸마르산, 숙신산 이런 애들이 소변으로 배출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네들을 다 중간 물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당이 에너지로 바뀌기까지 거쳐가는 애들. 근데 내가 만약에 소변을 봤는데 소변 안에 이 피루브산이라는 물질이 엄청 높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이 당이 아세틸코에이로 잘 못 바뀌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탄수화물 대사가 잘 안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아세틸코에이가 에이티피가 되는 이 과정에서 푸마르산, 뭐 숙신산 이런 물질을 거쳐가는데 얘네가 높게 나왔어. 그럼 아까 얘기한 이 에너지 대사가 잘 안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소변에는 정말 수많은 중간물질과 부산물들이 함께 배출이 되는데, 그래서 이 소변을 분석해보면 여러분들 몸속에서 일어나는 대사 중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
이거를 확인해야 내가 탄수화물 먹고 살 빠지는 과정, 지방 먹고 살 빠지는 과정, 간헐적 단식했을 때 살 빠지는 과정 중에 어디가 막혀 있는지를 명확히 알 수 있고, 만약에 내가 그 막힌 부분을 뚫어낸다면 그러면 전보다 훨씬 더 쉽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 위주 식단을 하면 살이 안 빠지는 사람이에요. 근데 검사를 해봤더니 피루브산이 높게 나왔어. 그럼 이 피루브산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을 하나만 하면 탄수화물 먹고도 살이 잘 빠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되게 놀랍지 않나요? 저도 이런 기술과 이런 검사가 있다는 걸 한 일, 이 년 전에 알게 됐는데 이걸 알고 나서 진짜 유레카를 외쳤던 것 같아요. 방법과 뭐 그런 효과도 훨씬 뛰어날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겪는 불안감도 거의 다 사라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이 부산물과 중간물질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학술적인 용어로 유기산이라고 해요. 그리고 유기산을 비롯한 여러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물질들을 총체적으로 대사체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단어예요. 왜냐? 옛날에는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비만 유전자 아니면 노화 유전자 이런 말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유전자를 검사하고 분석하면 뭐 내가 살찌는 체질이나 뭐 이런 거를 알 수 있다라는 게 되게 널리 퍼졌었죠. 근데 최근에는 그 유전자보다 팔 점 오 배 더 중요한 게 이 대사체다 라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러느냐? 비만 유전자가 있다고 해도 이 비만 유전자가 실제로 비만에 영향을 미치는 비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뭐가 더 중요하느냐? 실제로 지금 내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예를 들면 피루브산이 높아서 탄수화물 대사가 잘 안 되고 있느냐가 여러분들 다이어트와 인생에 훨씬 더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유전자보다는 대사체의 중요성이 훨씬 더 나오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이어트를 훨씬 더 빠르게 하고 싶고 효과적으로 하고 싶다면 이 대사체 검사를 꼭 해봐야 된다. 팀키토가 바이오컴이라는 회사와 함께 한 지 벌써 일 년이 흘렀죠. 근데 바이오컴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을 집약해서 만든 검사가 바로 이 유기산 검사. 저희는 종합 대사기능 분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분석에서 뭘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직접 저희 분석 결과지를 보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 샘플 결과지를 화면에 띄워놨는데 쭉쭉 내려오다 보면은 종합 분석 결과 페이지가 있어요. 총 여섯 가지가 있어요. 체중 조절 능력, 항산화 능력, 에너지 생성 능력, 신체 방어 능력, 장 건강, 정신 건강 및 집중력. 제가 아까 옆에서 칠판에서 설명했던 내용들은 대부분 다 체중 조절 능력과 에너지 생성 능력에 관한 것들이에요. 한번 볼게요. 실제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검사를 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체중 조절 능력을 보면 이 안에 지방산 대사, 탄수화물 대사, 단백질 대사, 케톤 대사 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탄수화물 대사 먼저 볼게요. 여기 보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젖산과 피루브산 수치가 있죠. 여기 보면 그래프에 좋음부터 주의, 나쁨으로 표기를 해놨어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내가 검사를 해봤더니 주의나 나쁨이 나왔다. 엘젖산이나 피루브산 둘 중에 하나라도. 그러면 제가 아까 설명한 그 당이 아세틸코에이로 바뀌는 그 과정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탄수화물이 나한테 안 맞는 식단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탄수화물을 먹으면 살이 찌는 체질이니까.
자, 그럼 지방산 대사 볼까요? 지방산 대사 보면 아디핀산, 에틸말론산, 수베르산 이 세 가지 물질로 평가를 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세 개의 물질이 다 주의나 나쁨으로 나왔다. 그러면 지방산이 아세틸코에이로 잘 못 바뀐다는 뜻이에요. 왜냐? 이 세 가지 물질은 그게 못 바뀔 때 높아지는 물질이기 때문이에요. 조금 더 설명하면 지방산은 베타산화 과정이라는 걸 통해서 에너지로 바뀌는데 이 베타산화 과정이 안 될 때 오메가산화 과정이라는 경로를 거쳐요. 원래 정상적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다른 길로 돌아간다는 개념으로 보면 돼요. 근데 이 세 가지 물질은 오메가 산화가 많이 일어날 때 높아지는 물질이라고 보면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원래 지방이 타야 되는 대사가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굉장히 과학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지방과 탄수화물이 아세틸코에이로 바뀐 다음에 얘네가 에너지로 잘 타고 있는지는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내리다 보면 에너지 생성 능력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에너지 대사와 비타민 대사를 보는데 이 에너지 대사가 여덟 개 항목으로 나와 있죠. 이 여덟 개 항목이 뭐냐? 그 에너지원 아세틸코에이가 미토콘드리아 안에 들어가서 거쳐가는 물질 중에 대표적인 게 여덟 가지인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여기 지금 이 샘플에서는 푸마르산이라는 물질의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와 있죠. 그러면은 푸마르산은 두 번째 단계예요. 에너지로 바뀔 때. 그럼 이 두 번째 단계가 막혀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 다이어트를 잘하고 싶은데 뭐 탄수화물 대사, 지방산 대사는 정상이야. 근데 에너지 대사에서 푸마르산만 높아. 그러면 이 푸마르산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을 적용하면은 바로 해결되는 거죠. 자, 근데 그러면 내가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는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 건데 인 거죠. 해결 방법도 저희가 전부 다 정리를 해서 종합 리포트로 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 파일을 보면은 내 몸에 딱 맞는 올인원 맞춤 솔루션이라고 제목이 돼 있죠. 여기서 보면 나의 건강 적신호 순위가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신체 방어 능력, 에너지 생성 능력, 항산화 능력, 이렇게 이 세 가지가 가장 개선이 필요한 항목이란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겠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영양과 운동, 생활 습관입니다. 근데 다시 한번 보면 이 사람은 항산화 기능, 얘가 F예요. 근데 이 항산화 기능에서 개선에 필요한 성분이 셀레늄, 글루타치온, 코큐텐, 비타민 E, 비타민 C, 오메가삼, 알파리포산, 비타민 E 엄청 많죠. 왜 그러냐면 이 항산화 기능 하나가 잘 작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실제 미네랄, 미량 영양소가 이만큼 다양한 거예요. 자, 그럼 더 내려와서 지방산 대사. 지방산 대사에 필요한 거 엘카르니틴, 글리신, 엘리신, 비타민 B군, 비타민 C, 코큐텐, 마그네슘, 콜린, 이것도 엄청 많고, 에너지 대사, 비타민 B군, 알파리포산, 마그네슘, 코큐텐 엄청 많아요. 자, 그러면은 이 많은 영양제를 내가 전부 다 먹어야 되느냐? 다 먹으면 좋죠. 근데 이거를 따로따로 사서 먹으면 굉장히 돈도 거의 막 백만 원 가까이 나올 거고, 먹을래도 막 영양제가 백 알씩 나올 거잖아요. 이건 너무 힘드니까 저희가 어떻게 해드리냐면, 보통 영양제 한 제품에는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많으면 뭐 열 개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는 거는 그렇게 성분이 다양한 영양제들 몇 개만 내가 조합을 해도 지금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다 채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저희가 그래서 그거를 전부 다 에이아이로 분석을 해서 다음 페이지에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영양제를 여섯 개로 줄여드립니다. 그럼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성분들이 뭐 하나당 뭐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되니까 얘네들을 잘 조합하면 위에서 말했던 그 수십 가지의 영양소들이 한 번에 다 보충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게 보충이 되면 나한테 필요했던 것들이 막혀있던 구간이 다 뚫리게 되니까 여러분들 다이어트도 훨씬 더 수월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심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이 검사를 통해 알 수 있는 신체 기능이 열일곱 가지가 됩니다. 엄청나게 다양해요. 그래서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노화가 잘 방어되고 있는지, 즉 항산화 기능이 좋은지도 알 수 있고, 뭐 장내 세균 균형, 아니면은 뭐 소화 흡수 기능, 아니면 장내 유해균, 이런 것들까지 전부 알 수 있고, 그리고 식욕이 이상하게 높은 사람들, 식욕 과다로 이어지는지 폭식으로 이어지는지도 이 분석 하나로 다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결과지 뒤편에 보면 정신건강 및 집중력 항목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 신경 전달 기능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식욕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면 이 사람은 호모바닐산이라는 수치가 엄청 높아요. 근데 이 호모바닐산은 도파민, 즉 쾌락과 관련된 신경전달 물질이 굉장히 과다할 때 높아지는 물질이에요. 그 중간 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만약에 호모바닐산이 엄청 높게 나왔다. 아, 그럼 내가 도파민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고 반대로 내 생활 속에서 도파민을 너무 많이 추구하고 있다 라는 거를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도파민을 많이 추구한다는 거는 유튜브를 많이 본다거나 이런 도파민 중독이라는 걸 수도 있겠지만, 도파민이 기본적으로 높은 사람은 음식도 자극적인 걸 먹어요. 그리고 자극적인 걸 먹을 때 오는 쾌락에 중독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내 식욕의 원인을 이 분석을 통해 도파민에서 찾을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만약에 다이어트를 오래 유지하는 게 힘들다. 그럼 유지가 힘든 이유는 보통은 몇 가지로 축약이 돼요. 유지하기가 힘들다는 거는 다이어트가 힘들다는 얘기랑 똑같아요. 다이어트가 왜 힘드냐? 가장 큰 이유는 배가 고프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배고픔과 동시에 몸에 힘이 없기 때문이에요. 배고픈 이유는 내 몸속에서 체지방을 만약에 잘 태워서 에너지로 전환을 하고 있으면은 배가 별로 안 고픕니다. 근데 식단을 해서 살은 빠지는데 다이어트 할 때 배가 너무 고프다. 그럼 에너지가 잘 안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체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을 잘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럴 때는 에너지 대사 항목을 보면 됩니다. 에너지 대사 항목 이 여덟 가지 중에서 내가 어디 어디에 문제가 있다는 걸 확인하고 그 어디 어디를 뚫으면 다이어트를 유지하는 것도 신체적으로는 훨씬 더 유리해진다는 거죠. 또 다이어트를 유지하는 게 힘든 이유는 아까 설명했던 식욕이겠죠. 계속 뭐 배고프다는 게 말 그대로 진짜 배고픔이 아니라 약간 자극적인 음식이 계속 생각나고 배민을 못 끊겠다든지 그런 사람들이라면 아까 신경전달 기능을 보면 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도 내가 지금 겪는 증상들의 원인을 내 몸속에서 찾을 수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 결과지를 보면은 이 물질들 이름이 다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낯설 수밖에 없어요. 뭐 에틸말론산이 뭔데, 뭐 푸마르산이 뭔데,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저희가 이 물질들 밑에 전부 다 설명을 다 적어놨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결과지를 한번 쭉 읽어보면은 글을 읽는 것만으로도 일 차적으로는 다 이해가 될 거예요. 근데 그래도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이오컴에서는 어, 무료로 이 결과지 해석과 영양상담 서비스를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저희 분석실에서 다 교육한 국가공인 영양사분들이 직접 전화로 상담을 해주시고, 그 상담 과정에서 모르는 것들 전부 다 물어봐도 되고, 그런 분들이 앞으로 어떤 식단하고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될지도 아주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영양상담할 환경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이 두 번째로 나가는 솔루션, 아까 보여드렸던 올인원 맞춤 솔루션 파일을 보면은 내가 만약에 에너지 대사가 떨어졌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음식을 먹어야 된다, 이런 식단을 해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그걸로도 해결이 안 되면 뭐 다른 이런 분석을 해봐야 된다 까지 전부 다 자세하게 다 적어놨기 때문에 사실 이 파일 하나만 봐도 여러분들 앞으로 다이어트 하는데 사실상 거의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내 몸에 대해서 전부 다 알 수 있는 검사를 어디서 할 수 있느냐? 제가 이번 영상 고정 링크에다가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놨어요. 근데 팀키토 구독자분들한테 정가로 제가 소개해드리면 너무 서운할 수 있겠죠. 우리가 함께 본 세월이 긴데. 그래서 특별히 팀키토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혜택가로 적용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이 분석 서비스 자체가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드는 서비스예요. 저희가 연구소도 직접 운영하고 있고, 여기 이거 분석하는데 드는 장비만 해도 한 십억 정도 되기 때문에 원가가 굉장히 비싼 분석 서비스입니다. 특별히 이번 영상이 올라가는 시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이십이일 수요일까지는 팀키토 구독자에 한해서 특별 할인가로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겨우 삼 일밖에 안 돼요. 이번 삼 일 동안만 주어지는 특별 할인가로 꼭 이 서비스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는데도 안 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한 줄기 빛 같은 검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바이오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이 검사하고 나서 정체기가 뚫렸다, 아니면 전보다 살이 훨씬 잘 빠진다, 뭐 이런 후기는 너무 많으니까 한번 쭉 둘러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항목들이 이 검사에서 알 수 있는지까지 한번 쭉 훑어보신 다음에 꼭 이 삼 일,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 사이에 특별 할인가로 구매를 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은, 사람들이 살 빠지는 체질, 살이 안 찌는 체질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결국에는 그런 체질이라는 게 과학적인 용어로 바꾸면 다 대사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 대사는 못 바꾼다는 인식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사람들이 대사를 못 바꿨던 이유는 어디가 문제인지 몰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어디가 문제인지만 명확히 알면, 그리고 그 부분만 딱 한 꼭지만 바-, 틀어서 바꿔주면 여러분들도 살 잘 빠지는 체질, 안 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이 분석 서비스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